여러분 안녕하세요. 조향사 킁킁입니다. 피디님, 저희 이제 어떤 콘텐츠 하죠?
예. 올팩션을 다 이제 기초편을 했으니까 이걸 응용하기 위해서 향수의 리뷰를 통하여 응용을 하면 어떨까?
네. 음. 어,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열 개에서 열다섯 가지 정도 메인이 되는 올팩션 기초가 되는 향료에 대해서 컨텐츠를 찍었기 때문에 그 올팩션한 향료들을 바탕으로 향수 리뷰를 하면 구독자 여러분님들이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피디님, 그럼 한번 향수 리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피디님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향수 브랜드가 뭔지 아세요?
바이레도?
어, 맞아요. 저희가 봄때 라튤립이라는 향수 리뷰를 한 것 같아요. 바이레도 라튤립에 이어서 제가 바이레도에 빠지게 된 그 첫 번째 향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향수는 발다프리크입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향을 한번 해볼게요. 아, 벌써부터 고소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먼저 제가 이 향수 이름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직 피디님께서 향을 시향을 해본 다음에 아무 말도 않고 음, 음만 몇 번 한 것 같아요. 발다프리크는 발이라는 단어와 프리크라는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이름인데요. 그 이름의 의미는 뭐냐면 무도회, 그리고 뭔가 잔치, 근데 댄스 파티를 의미하는 발, 그리고 아프리카를 뜻하는 프리크가 합쳐져서 발다프리크라는 네이밍이 만들어지게 됐어요. 근데 저는 이 발다프리크라는 이름에 대한 의미를 알고 나서 어떤 느낌이 났냐면은, 아프리카 하면 뭔가 좀 뜨겁잖아요. 그리고 뭔가 댄스 파티, 무도회라고 하면 뭔가 엄청 열정적이고 경쾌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마치 뭔가 열정적이고 뭔가 그 뜨거운 열기가 좀 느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다소 좀 향이 무거울 수도 있겠다. 피디님, 그러면 더 찐득하고 좀 더 깊은 리뷰를 하기 전에 top middle last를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죠? 네, 그럼 top middle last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좋습니다.
먼저 top에는 African 메리골드, 베르가못, 레몬, 네롤리, 천수국이 포함되어 있고요. 미들에는 시클라멘, 자스민, 바이올렛, 그리고 마지막 라스트에는 블랙 앰버, 모로칸 시더우드, 머스크, 그리고 가장 중요한 베티버 향이 들어갔습니다. 피디님, top middle last 제가 이야기해준 거 들으니까 좀 더 뭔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예? 네. 확실히 올팩션을 하다 보니까 이 올팩션에 맡아놨던 이 향료들과 조금씩 이게 조합이 좀 되면은 어떤 향인지 조금씩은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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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 것 같아요?
유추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조금씩 듭니다.
음, 피디님은 이 향을 맡으니까 어떤 느낌이 드세요?
어, 엄청 달달하고 봄, 여름, 활동적일 때 뿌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봄, 여름, 활동적일 때 저는 이 향을 맡았을 때 가장 임팩트가 있었던 향이 있어요. 이거 향을 딱 처음 맡으면 약간 고소한 느낌이 약간 너티함이 있었어요. 그리고 가면 갈수록 그 달콤한 느낌이 엄청 치고 올라오거든요. 그러면서 포근한 느낌이 있고요. 제가 마지막에 얘기했던 베티버에 집중을 해야 된다. 그 끝에 느껴지는 그 쌉쌀한 느낌, 라스트에서. 네, 그걸 좀 집중해 보시면 발다프리크 향에 대한 더 많이 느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제가 아무래도 앞에서 얘기 드렸던 제가 정말 최고로 사랑하고 최고로 좋아하는 향수, 향 중 하나이기 때문에 더 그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요. 네, 정말 독보적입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어, 백화점에 가신다면 바이레도 매장에 가서 꼭 발다프리크 향을 한번 맡아보시길 바래요. 저로 인해서 이 발다프리크 향 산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그럼 리뷰 한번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좋습니다.
네, 바이레도 발다프리크 꼭 한번 맡아보시고요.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조향사 킁킁이었습니다.